일단은 해동시킬게요. 지금 제가 손가락이 여기가 잘 안 구부러져가지고 칼질을 잘 못해요. 아깝다. 이거 어떤 분이 여기다가 도마 밑에다가 그거 붙여서 써보랬는데 찾아볼게요. 잠깐만요. 이거 도마가 되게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요. 저번에 댓글에서 어떤 분이 이거 다이소 이거 밑에다가 붙여서 써보라고 했거든요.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 마침 집에 있었어요. 해볼게요. 오, 덜 밀려요. 좋다. 어, 좋아요. 이거 근데 설거지하면 이거 접착력 떨어지면 어떡하죠? 어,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좋아요. 어, 신박해. 진짜 우리 주부님들 아이디어 진짜 짱이에요. 어, 좋다. 맨날 행주 까는 거 진짜 미관상 안 이뻤는데. 음.
음. 나는 손이 왜 이렇게 큰 것인가? 그것이 문제다. 참나. 아이고. 어? 미안해. 이거를 딱 누르면 찢어지겠죠? 그지, 그지? 마요를 조금밖에 없어. 아이씨. 아, 지금 손이 아파서 짤 수가 없네. 남았는데. 아까운데. 어떡하지? 으, 됐다. 예, 됐다. 오! 예! 오, 좋아, 좋아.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 어? 내 손에 왜 묻었지? 아, 포기. 됐어. 이만큼만 써도 돼. 뿌려줄 거예요. 와사비 이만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레몬즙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기다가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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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한 꼬집, 두 꼬집, 어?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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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마요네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택도 없는 것 같은데? 마요네즈. 아, 이거 어떻게 까는 거야? 그냥 나오나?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이야!
안 되는데? <laughs> 아, 됐다. 아, 진짜 손에 힘이 없어가지고. 아, 겨우 했네. 등치 안 맞게 이런 것도 못 단다고 막 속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손가락에 힘이 없어가지고. 어, 한, 한쪽 돌려. 어. 고요.
잘라볼게요. 단면. 단면. 귀여워. 귀여워요. 아이, 미치겠네. 응, 두껍게도 썰었네.
정신 없는 난장판. 삶은 병아리콩 하나, 두 개, 넣고, 그다음에 아, 보이지. 봅시다. 애플민트로 쪽. 하하. 맛있겠죠? 이거 샀는데 써볼게요. 부어볼게요. 이거 며칠, 한 이, 삼 일이면 먹을 수 있어서 설탕은 생각보다 많이 안 넣었는데 그래서 소독도 안 했어요. 빨리 먹을 거라서. 냉장고에 넣을게요. 히히.